우유병 통째 회사 넣어서 공기를 딱 막아놨다면 이거는 스티커 내 이름 다 쓰면은 그냥 우유 그대로 있어. 수천억 년 가도 우유가 안 상하고 먹어보면 우유 그대로예요. 근데 이걸 한번 뚜껑 열어가지고 부었다. 그러면 둘로 분리되죠? 단백질과 물로 분리되는 거예요. 불성분과 물성분으로 분리돼. 에, 여러분들은 한치 앞을 모르는 거예요. 한치 앞에 내 자식이 어디 가서 뭐 쓰러질지, 교통사고 날지, 오늘 아침에 남편이 가다가 사고가 나서 죽을지 한치 앞을 여러분 아나 모르나? 음, 나는 모든 걸 보고 있는 사람. 알죠? 이거는, 이거는 인간들에게 해당되는 거예요. 알겠죠? 우리가 여러분의 대식만 준 게 아니야. 여러분의 독식도 줬어요. 대식만 줬으면 여러분들이 위험에 처할 수가 있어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독식을 준 거야. 독식은 착한 일을 한 사람에게만 오는 거야. 착한 일. 그러니까 복을 많이 진 사람들은 독식을 얻을 수가 있어. 이 식자 안에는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. 색수, 상행, 식. 물질, 감각, 인식, 반응, 정보. 이게 탁 보였다. 이게 탁 보였다. 그러면 이게 뭐예요? 이게 우리가 이렇게 딱 보이면 이게 우유잖아. 우유를 우리가 내 스티커를 붙였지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안 만져도 돼. 우유에 내 스티커를 붙였는데 단백질은 여기 밑으로 내려왔지. 그러면 아까 단백질은 위로 올라갔지. 그럼 이게 우유 회사가 다른 거예요. 그래도 이 우유를 여기다 부었기 때문에 분리되는 거야. 붓지 않았으면 이 우유 회사에서 요렇게만 나와서 포장이 돼 있으면은 이게 이렇게 돼, 이렇게 됐을까? 그냥 하얀 우유야. 분리가 안 돼. 그러면 이래가지고 먹거나 그거 먹거나 똑같아. 어, 단 분리가 된다는 것 뿐이지. 알았죠? 이거는 치즈가 돼. 그런데 그대로 요걸 우유병 통째 회사 넣어서 공기를 딱 막아놨다면 이거는 스티커 내 이름 다 쓰면은 그냥 우유 그대로 있어. 수천억 년 가도 우유가 안 상하고 먹어보면 우유 그대로예요. 근데 이걸 한번 뚜껑 열어가지고 부었다. 그러면 둘로 분리되죠? 단백질과 물로 분리되는 거예요. 불성분과 물성분으로 분리돼. 알겠죠? 어, 딱 두 가지 성분이야. 물불로 구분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우주는 음양으로 만들어놨어. 오행이 있지만은 화수목금토가 있지만은 실제는 화와 수로서 돼 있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요, 요렇게 있듯이 이, 이 물이 이렇게 분리돼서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여러분들 신기해하네. 이게 썩어가 곰팡이 났나? 안 났죠? 전 세계 과학자들은 내가 내놓는 수만 가지에 대한 답변을 단 한 개도 할 수 있는 과학자가 없어.
어, 그래 안 그래? 만약에 안티들 말대로 내가 가짜라면 여러분이 우유를 만들어 오지 내가 만드나? 다른 이름으로 우유가 저렇게 되는 게 있으면 그 자가 신이야. 아, 맞아, 안 맞아? 이거는 여러분들이 답을 하는 거예요. 내가 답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다른 이름을 써가지고 안 썩는 우유가 있으면 내가 가짜야. 내가 가짜라고 그러고 여러 사람한테 욕을 먹어도 괜찮아. 여러분이 욕을 할 만한 사람한테 해야지. 인간 세상의 모든 학문을 통달하고 우주의 모든 물리를 가져온 사람한테 저게 가짜야. 그리고 입을 놀리는 자는 그 자가 얼마나 죄를 짓는지 알아요? 그래 안 그래? 그런 자들의 얼굴을 자세히 보래. 내 얼굴 같지가 않아요. 진짜 눈 뜨고 못 보는 그런 얼굴들이야. 그 사람의 얼굴에 화장을 한번 지어보래. 정말 눈 뜨고 볼 수 없는 얼굴이야. 정말이에요. 거짓말 아니야. 그리고 그 자들의 얼굴을 한번 보래. 남자들의 얼굴, 안티하는 사람들의 얼굴. 그거는 도대체 농부도 아니고 무슨 <laughs> 기술자도 아니고 얼굴이 만들어지다가 말한 거예요. 왜? 업장이 두꺼운 자들. 음. 음. 사람의 얼굴이 얼굴이 다 같은 게 아니야. 얼굴이라고 얼굴이 아니야. 음. 무슨지 알죠? 이 손바닥만한 얼굴에 그 차이가 어마어마해. 이 안에 성자도 있고 도둑놈도 있고 강도도 있고 다 있어요. 손바닥만한 이 얼굴 안에. 근데 그 사람의 눈을 보면 선한 구석이 있을까? 남의 할퀴는 거, 고양이상, 뭐 이런 상을 가지고 있어요. 어떻게 하면 남의 아픈 데를 파헤쳐가 그걸 뭔가 약점을 찾아내서 거기서 이익을 보려고 하는. 말은 선량한 사람을 돕기 위해서 그렇게 한대나? <laughs> 알겠죠? 그런데 다른 거 다 좋아. 신인이 이 땅에 왔을 때 그 버릇을 부리다가는 어떻게 되는지 보게 돼. 알겠죠? 그게 실수야. 인간에게는 누구나 이런 오독식과 오대식이 있으니까 실수해도 괜찮아. 그 사람이 그 사람이니까. 맞아, 맞아. 모처럼 신인이 왔을 때 그 사람들이 이 인류의 지성이 유튜브 시대에 내가 왔는데 왜 늦게 왔느냐? 여러분이 알만할 때 왔어. 유튜브 시대에 왔는데도 못 알아보는 거예요. 예수가 오거나 석가가 오거나 그때는 여러분들이 못 알아봐 볼 수밖에 없어요.
요게 내 이름이야. 이름 허자가 십일 획이지? 요게 중간에 경자가 팔 획이지? 이게 전부 허경영이 나타나는 비밀이야. 유럽 성당마다 이게 있죠? 미래의 동방에서 나타나는 신인이 이자다. 예언돼 있어.